필수예제 9번, 요번에는 로그 A의 fx꼴의 최대 최소 요거네요. 최대 최소를 이거를 그냥 값으로만 푸시는 분도 많아요. 예를 들어서 x의 값의 범위가 저러니까 1 대입하시고 4 대입하셔서 최대 최소 크고 작음을 직접 계산하셔서 푸는 경우도 많은데, 웬만하면 그래프 사용하시는 게 앞으로 응용 문제라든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편하세요. 그러니까 그래프는 아주 필수 단계예요. 왜 강조를 하는 거냐면 생각해보세요. 로그 3의 x 그래프 개형 생각해보세요. 로그 3의 x. 이거 증가함수라는 생각 드세요? 이런 식으로 될 테니까 1,0 항상 지나는 점 생각하실 수 있죠? 여기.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x자리가 조금 합성이 돼서 제가 온 것뿐이야. 합성이란 단어 또 어려워하시죠? 무튼 이 x자리가 좀 얘처럼 생긴 것뿐이야. 이해하세요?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1을 대입했을 때 값이랑 4를 대입했을 때 값 중에서 여기 무언가가 오긴 했어. x자리에 2x 플러스 1이라는 어떤 형태가 온 거지. 근데 이 개형을 아시니까 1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가 나오고 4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나온다는 걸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야. 예상하셔야 된다는 거야. 마무리해볼게요. 대입만 하셔서 하시면 되죠. 이거 1 집어넣으면 3인가요? 이렇게 되고요. 로그 3에 4 집어넣으면 9가 돼요. 그러니 이게 최소 1, 이게 최대 2입니다까지 되시죠? 이거 3의 제곱인 거 아시니까. 돼요? 그래서 이게 최소값, 이게 최대값 하셔도 되는데, 그러니까 개형을 먼저 떠올리시고 자꾸 그래프를 쓰시는 게 이롭습니다. 2번 할게요. 자, 이번엔 좋은 문제 나왔어요. 우선 아까 선생님처럼 생각해서 이거는 원래 로그 2분의 1의 x라는 그래프다. 근데 거기에 이마만큼의 어떤 식이 온 거다. 합성되어 온 거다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. 자, 그럼 우선 판단부터 해볼게. 쌤이 요거를 그냥 A라고 놔볼게. 이렇게. 그러면 너희들 생각해봐. A에 작은 A가 오면, 제일 작은 값이 오면 뭐라고 표현하지? <laughs> 그냥 써야지. A에 제일 작은 수가 오면 전체 값은 어떤지 고민해보세요. 이것 또한 그래프로 고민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. 자, 밑이 1보다 작은 양수죠? 그럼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생겨져요. 이해하세요? 즉 감소함수 개형이라는 거야. 그럼 A에 제일 작은 수 넣잖아요? 제일 큰 값 나와요. 이해하세요? A에 제일 큰 수 넣잖아요? 그러니까 이 값과 이 값만 비교해도 보세요. 제일 큰 수 넣으면 제일 작은 값 나오는 거예요. 이런 원리를 우선 머릿속에 떠올리시고 문제 푸셔야 될 것 같아. 여기까지 되나? 자, 그러면 A를 구하시면 되겠죠. A로 놨던 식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라는 식이에요. 자, 이 값의 최대 최소를 따져야 되는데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x의 범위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2차 함수, 즉 2차 식의 최대 최소는 2차 함수 취급하고 푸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로 묶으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바깥에 4. 그럼 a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8까지 돼요. 여기까지 될까요? 선생님 공간이 없어서 이 위로 올려서 적을게요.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8이고 범위는 2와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값의 범위를 따져보려고 2, 폭이 8 한 이쯤이라고 <laughs> 생각해줘. 자, 그러고 나서 위로 볼록 개형이니까 대략 이러면 안 되지만 이렇게 그렸다 칩시다. 여기는 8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여기는 아무래도 절편 봤을 때 4인 것 같네요. 정확히 하기 위해서 여기는 X축이라고 소개할 거고요. 여기는 A축이라고 하고 소개할 거예요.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, 범위가 있었네. 0부터 4까지잖아. 그럼 사실 이 그래프는요, 이게 아니라요. <laughs> 아니 이게 아니고요. 0부터 4까지. 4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다. 한번 뭐 여기라고 생각해볼까? 그럼 여기까지, 즉 이렇게 이 초록색 부분 선만 그려졌어야 되는 거야. 여기까지 하세요. 그러면 초록색 선의 범위를 찾아보자. 초록색 값의 범위는 8부터, 자, 0 집어넣었을 때 4거든요. 이해하세요? 0 집어넣으시면 여기가 더 편하겠다. 0 집어넣으면 4인 거? 오케이? 그럼 4부터 8까지의 값을 갖는 건가? 솔직히 여기 잘 모르겠다. 그럼 4 대입해보세요. 그러면 4인 거 같은데요? 그죠? 이게 사실 좌우 대칭이었어. 좀 알려줄까요? 요거 어떻게 생각하시면 좀 쉽냐면 이거 축방이 2죠. x는 2라 축방이야. 근데 0이면 두 칸 떨어졌죠. 4면 두 칸 떨어졌죠. 자, 2차 함수의 성질상 항상 대칭을 이루거든? 그러니까 두 칸 떨어졌을 때 이 y값은 항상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. 여기까지 할까? 오케이. 그래서 내가 밝히고 싶은 내용은 a 값은 이런 범위를 갖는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아까 우리 계획 한번 돌아와 보자. A의 제일 작은 수, 4가 왔을 때 최대값이 나온다 이 소리고, A의 제일 큰 수, 8이 왔을 때 최소값이 나온다는 소리야. 여기까지 할까? 자, 그럼 A에 4를 넣어보면 그 형태 그대로 써볼게요. 로그 2분의 1의 4. 여기까지 돼요? 자, 그럼 로그 2의 마이너스 1제곱, 2의 2제곱 덜어내셨다 치면 마이너스 2 남는 거 이해하실까? 그래서 최대값 마이너스 2가 나왔고요. 최소값도 똑같아요. 2분의 1의 8이죠. 그러면 로그 2의 마이너스 1제곱, 2의 3제곱. 그럼 마3인 거 이해하세요?
자, 그러면 이 문제 최종 답은 이런 이유로 마2가 최대, 이게 최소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진수 자리에 2차식이 와서 조금 과정이 길었어요. 그리고 저 중요한 거는 범위죠. 선생님이 ax제곱꼴 할 때도 치환하실 때 반드시 범위 조심하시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요 과정을 이해하셔야 되고 이게 안 되시면 이 문제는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. 알겠죠?